자, 마흔넷 경신생 분들이시죠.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이 조금 나가라는 형세가 좀, 좀 들어오네요.
음,
그래서 내가 번 것보다는 조금 나가는 형세, 아니면 어, 조금 돈을, 금전을 조금 못 번다는 소리가 조금 나올 수 있어요.
네.
천구백육십팔 년생, 어, 쉰여섯 무신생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영업을 하시든지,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영업을 조금 많이 하셔라. 그러면 그게 나중에 나한테 어, 돈으로 돌아온다, 이런 소리가 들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잘 지내셨죠?
네.
이번 시간 주제는 양력 칠월, 팔월, 구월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여쭤보려고 합니다.
음. 원숭이띠 또 삼재에 속하기도 하죠.
네.
어, 요분들 사십 대 한번 봐볼게요. 어, 천구백팔십 년생 마흔넷 경신생 분들이시죠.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는 금전이 조금 나가라는 형세가 좀, 좀 들어오네요.
음,
그래서 내가 번 것보다는 조금 나가는 형세, 아니면 어, 조금 돈을, 금전을 조금 못 번다는 소리가 조금 나올 수 있어요.
네. 네.
근데 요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인간 구설에 망신이 같이 들어오는 달이에요.
음,
음, 칠, 팔월 달을 특히 조심해라.
음,
어, 내 등에 칼을 꽂을 수 있다. 너무 내가 믿고 따르는 사람한테 배신하는 배신도 당할 수 있어요.
네.
어, 그래서 인간의 상처가 같이 들어오지. 내가 마음이 조금 아프고 내 마음이 조금 깨져라는 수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은 운기가 사납다고 봐야 되겠네.
음,
음, 금전도 새가는 형세고, 그다음에 인간으로 인해서도 다 내 마음이 다쳐야 되는 형세이기 때문에 이분들 같은 경우는 마음고생을 조금 하실 것 같아.
음,
그래서 어쨌든 그래도 조금 조심해서 잘 넘어가셔라. 칠, 팔월, 칠, 팔월의 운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으시네요.
네.
오십 대 한번 봐볼게요. 천구백육십팔 년생, 어, 쉰여섯 무신생 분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영업을 하시든지, 만약에 사업을 하신다 그러면 영업을 조금 많이 하셔라.
네. 음, 음,
그러면 그게 나중에 나한테 어, 돈으로 돌아온다, 이런 소리가 들려. 사람을 조금 많이 만나라. 어, 만약에 잊고 지냈던 지인분들이 있으시면 먼저라도 연락 한번 해보시고, 어, 뭐라도 조금 음, 대화를 조금 하시든지 아니면 조금 요, 뭐 사는 얘기라도 조금 하시고 나면 그래도 나한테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
음,
잊어버렸던 지인들의 또 이렇게 한번 연락을 한번 주고받고 하신다면 내 사업에도 보탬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다.
네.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사업은 무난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잘 되지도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안 되신다라는 소리도 안 나와요.
음,
어, 사업적인 면에적인 괜찮은데, 자, 직장에서는 내가 어, 자천 아닌 자천이 되실 수 있어요.
음,
그래서 뭐 이동을 하더라도 음, 아니면은 내가 음, 옮길 일이 있다. 근데 올라가지 못하고 어, 조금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 있는 수가 들어오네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어, 반은 좋고 또 반은 안 좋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사업은 그냥 그냥이지만 어, 직장 다니신 분들은 조금 어려운 고비가 조금 들어온다.
어, 그래서 내 마음이 조금 이분들도 <laughs> 조금 안 좋으실 것 같은데 좋은 얘기를 해드려야 되는데 우리 원숭이띠 분들이 조금 하반기에 조금 그렇네요.
음, 음, 네,
어, 여분들 또한 음, 인간, 인간으로 인해서 조금 조심하시고 넘어가셔라 이런 소리가 자꾸 나오네요.
네,
어, 그치만 어, 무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만약에 결혼을 하시고 오셨다 하시는 분들은 먼저 싱글이다 돌싱이다 하신 분들은 그래도 어, 내 옆에 좋은 인연이 조금 형성이 되고 그로 인해서 그래도 조금 웃을 수 있다.
음, 음, 네,
어, 요런 말이 나와요. 다음에 천구백오십육 년생 어, 병신생 어, 이분 육십팔 세 되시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몸만 관리를 잘 하셔라.
네, 음,
어, 그러면은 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어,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내가 뭐 금전이 뭐 새 나가는 형세는 들지는 않았어요.
음,
어, 그래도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 건강만 잘 챙기신다면 병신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요분들은 그래도 내가 콧소리가 흥할 수 있는 좋은 일들이 조금 형성이 되실 것 같고, 음, 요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내가 어쨌든 만약에 건강관리도 뭐 좋은 약도 있고 뭐도 있, 있다지만 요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많이 걸으라는 소리가 조금 나와.
네,
그러니까 충, 우리가 꾸준히 오래 할 수 있는 운동 중에서 이렇게 좀 조깅도 하시고 요렇게만 관리만 잘 하신다면 요분들 같은 경우에는 칠, 팔, 구 운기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또 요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투자를 하셨던 것들이 있으시다 그러면 좋은 소식들이 연결이 되실 것 같아요.
네,
딱히 막 주식 이런 거 아니어도 내가 뭐 다른 뭐 재테크를 조금 하셨다 아니면 뭐 투자를 했는데 좋은 수익이 형성이 되신다 하는 금전적인 것도 굉장히 좋은 형세로 들어오네요.
네,
전체적으로 우리 이제 원숭이띠 분들의 칠, 팔, 구 운기를 조금 봤는데 이분들이 삼재 영향도 조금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음,
그렇지만 어, 전체적인 거에서는 좀 인간의 치열아 금전이 조금 새나가는 형세가 들기 때문에 이분들은 내 금전을 조금 관리를 잘 하시는 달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삼재 영향도 있고 하반기에 또 달로 봤을 때 나하고 조금 충이 들 수도 있고 어, 조금 그로 인해서 내가 아, 좀 인간의 내가 안 좋구나.
음,
아, 그로 인해서 내 금전이 조금 새나가구나.
음,
이렇게 될 수도 있지. 그래서 삼재이신 영향도 없지는 않아요, 사실상. 근데 늘 말씀드리는 건 삼재는 잘 풀어라.
아, 그래요?
아, 잘 풀어내고 안 좋은 걸 걷어내는 연계 가장 좋다.
음, 음,
어, 그래도 칠, 팔, 구 또 지나가면 또, 또 좋은 일들이 또 있을 수 있으니까 너무 안 좋게만 생각하지 마시고 그래도 안 좋은 거 참고 영상을 또 보시고 잘 막고 인간 조심하고 금전 관리 잘 하신다면 칠, 팔, 구 그래도 잘 넘어가지 않을까 싶네요.
네, 네, 음, 네,
원숭이띠 분들 또 영상 보시고 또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